사람 하나 망가지는 거 순식간이지.
체력 물약 4개 그리고 요거 가고요. 마체테를 갑니다. 야스오는 캐릭 특성상 초반에 6렙까지 정글만 먹으니 모두들 참고해 주시고 안전하게 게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안 그럼 상대 리시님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죽는 건 쉽지.
어쩔 수 없어.
환영합니다.
갱 개오겠네. 화이팅 화이팅 합시다 여러분들. 초반의 시련만 이겨낸다면 승리는 자명한 사실입니다.
바람을 따르되
나르장이님께서 별풍선 LOL개 선물 감사합니다.
러브.
아니 나르장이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나르장이님께서 별풍선 LOL개 주셨네요. 감사합니다. Q 하나 올리고요. 좋습니다. 저분들 다이아인가요? 어떤 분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스펠을 아꼈으니 개이득인가요? 아 그렇군요.
내일을 기약할 순 없는
아 그렇군요. 개이득이군요. 화이팅. 점화 뺐습니다. 자르바님이 점화에 고통스러워하다가 죽는 모습을 제가 똑똑히 봤습니다. 갈굼속에서님께서 별풍선 100개로 통큰 팬가입 또 해주셨네요.
죄인은 잠들 수 없다.
감사합니다. 갈굼속에서님께 퀵뷰 선물 날아갑니다. 뾰로록. 감사합니다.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갈굼선물님, 이거 우리 둘만의 비밀인데요. 토요일 7시에 제 방송에서 만나요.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님을 위한 특별한 이벤트를 준비했어요. 이건 우리 둘만의 비밀이에요. 알았죠? 님을 위한 아주 특별한 이벤트전을 내가 님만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꼭 토요일날 약속 장소에 나오세요.
이 길 끝까지 간다.
저희 방이 약속 장소입니다. 감사합니다. 형 그거 인생님 하는 거 봤는데요. 갱으로 보스 터트려야 된대요.
과거 번호 한 발 나간다.
뭐가? 인생님이 야스오 하는 거 봤는데 갱을 터트려야 된다고 미드로? 그건 인생님 스타일이고 난 내 스타일이 있어. 인생님과 나는 다르지.
평온을 찾고 싶나?
잘한다는 똑같은 사실만 똑같지만 인생이가 나는 달라.
그렇게 해주마.
봐봐. 봤지? 어? 벽을 2로 뚫는다고. 굉장하죠? 응? 굉장하죠? 오케이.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순 없는 법.
가자. 저기 넘어가지는구나. 짱이다. 오케이. 이것도 넘어가지겠지? 아, 역시. 대박 나이스 빠레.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오, 빠르다. 쿨이 이게 Q skill 하나밖에 없지만 빨라.
내 운명은 내가 정해.
후만두. Hi.
하세기!
이거 봐, 정글이 빨라.
아직 죽긴 이르다.
오케이, good. W 하나 더 올릴까? W 하나 올려서. 아니, 갱 가면 안 돼. 마이콜님 죄송합니다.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제가 실수를 저지를 뻔했군요. 10레벨 전에 갱을 가다뇨. 죄송합니다, 마이콜님. 제가 당신의 얼굴에 먹칠을 할 뻔했군요. 죄송합니다.
오명을 쓴 채 죽진 않겠다.
오케이. 오케이, 빨리 모은 다음에 저거 마드레드 사와야 돼. 마드레드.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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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go go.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 돼!
명예는 이름이 아니라 대장이니까.
이거 리신갱 아니지? 오케이, 잡았다. Good good good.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니, 큰일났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게 갱 가서 죽은 거 아니라 다행이다. Top에!
덤벼 내가
이렐리아 기집애 죽는다. 제발 살아라 기집애야. 예쁜 기집애, 넌 살 수 있어. 제발 미인계로 꼬셔. 오케이, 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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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산다, 이거 산다 산다 산다. 오! 살았다. Good!
좀 가볍고 무겁.
칭찬해주자. 오, 이렐리아님 전부 봤습니다. 제 두 눈으로 아주 믿음직합니다. 아, good shot good shot. 좋아 좋아
지치지도 않고 덤벼드는군.
좋아. 집에 가자. 이렐리아 허접이야. 저런 거 자주 하는 사람들은 저렇게 봄봄 하면서 흥분하면서 말하지 않거든. 목소리가 엄청 격양됐잖아. 저 기집애 허접이다.
방랑자라 길을 잃은 건 아니지.
큰일이다. 어? 저 칭찬 많이 해줘가지고 평소보다 더 잘하게 기분을 up시켜야겠다. 저 친구 저 허접이구만. 조심해야 한다. 조심해야 돼. 가자. 마드레드 마드레드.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뿐.
저기 리신이 어딘지 알아야 되기 때문에 warding은 해주는 게 좋아요. 근데 여기는 상대적으로 멀기 때문에 저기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
그 뭐라 그러지? 저기 시간적인 손해가 굉장히 큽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레드 쪽에 warding을 하나씩 해주는 게 좋아요. 가자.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오케이. 형 맵 가려요. 아니야. 자, 근데 이거는 조금 내가 페널티를 입어야 돼.
멍청한 건 약도 먹지.
9,000 파느라고 여기 있는데 다른 사람보다 조금 더 노련하겠어? 엄청 노련하지? 사실 눈을 가리고 해도 모자라 나는.
정의? 말은 그럴싸하지.
좋아. 진짜야. 나는 눈을 가리고 해도 모자란다니까. 하얀 눈님께서 아, 눈 얘기하니까 나 부르냐며 초콜릿 100개를 감사합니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님 부른 거 아닙니다. 감사합니다. 좋아. 형 W 써요. W 어떻게 써? 여기다가 이거 써서 뭐해? 아무것도 안 되잖아.
편안하게 끝내주마.
그분 따라님 감사합니다. 정승일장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못하면서 잘난 척하지 마세요. 못하니까 잘난 척하지. 잘했으면 잘난 척 안 해도 여러분들이 잘났다고 해주니까 잘난 척 안 하는데, 못하니까 여러분들이 말을 안 해주니까 나라도 잘난 척을 해서 나의 저기 조금씩 저 감춰야지 나의 못함을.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어쩔 수 없는 애석한 일이지. 리에용님 감사합니다.
나에게 선행은 사치일
고맙습니다. 건빵들의 의린이 감사합니다. 감자 순대님 감사합니다. 토요일날 보겸님 남탓 쩔겠어요. 아니야.
내 칼엔 한 가지 목적.
보겸님 원래 남탓 안 해. 그게 방송이 컨셉이 그렇게 잡혀가지고 사람들한테 재미를 줘야 하니까 계속 그러는 거지. 같이 팀랭할 때 엄청 착하셔. 너희들이 아직 보겸님에 대해서 잘 파악을 못한 것이다.
한 번
적을
장막 써요.
실수하면 그걸로 끝.
아! 저 미니언 잡을 때 장막 쓰면 평타를 안 맞겠구나. 오케이. Good shot. Top이 불러요. 역갱 좀 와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이거 좀 도와주세요.
이 길 끝까지 간다.
정글 좀 와주세요. 저 정글 먹기 힘듭니다. 정글 좀 와주세요. 오케이. 나도 도와달라고 했습니다.
죽으면 죽는 거야. 심각할 건 없어.
좋아. 장막! 이러면 안 맞잖아. 그치? 아니지. 이거는 방음시설. 여기다 딱 장막을 하면 방음시설이 되기 때문에 내가 먹는 걸 몰라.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중요한 사실이지. 내가 리신이 날 먹는 걸 몰라야 돼. 방음시설 확실하게 방비해야지. 아프리카 BJ라면 상당히 이해할 만한 일이죠.
덤벼.
오케이, 궁 떴다. 오케이, 6레벨이다. 가자. 이거는 블루 먹기 전에 이거부터 먹어야겠다. 그러면서 갱각 나면 갱 봐야지. 오케이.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14stack 좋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조심해.
아군이 당했습니다.
큰일났다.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힘내자. 힘내자. 힘내자, 얘들아. 초반에 시련은 다들 예상했잖아. 예상했었던 거야. 다들 힘내. 오케이. Top 개찢을 거야.
내 명예는 실추된 지 오래다.
응, 알겠어. 패기 봐. 세상에. 이렐리아 37개 CS 먹었는데.
싸움은 해도 해도 질리질 않는구나.
오케이. 좋아. 아! 야, 나 빠생! 된 거야? 아, 여긴가?
죽는 건
잠깐만. 아, 뭐야, 이거. 에이! <laughs> 에이! 어? 장막을 뚫고 딜을 넣네? 장막을 뚫고 딜을 넣어? 상당히 발전했는데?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이제는 얘네들도 살아남는 방법을 안 거야. 야스오가 자기들 멸종시키니까 이제 자기들도 살아남는 방법을 알 수밖에 없지. 살아남아야 되니까.
모든 동물들은 다 그렇거든.
쓰러뜨린다고? 그게
아르마딜로가 처음부터 그렇게 갑주에 쌓였었겠어? 야들야들한 속살을 보여주던 200년간 보여주면서 이제는 달라져야 한다를 느꼈기 때문에 아르마딜로가 발전해가지고 지금의 딱딱한 갑주가 생겼겠지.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이거 팔자. 이거 팔아서 신발 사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케이, 좋아. 오, 칭찬 칭찬. 오, 씨, 얼굴만 예쁜 게 아니고 딜도 예쁘네. 나이스. 오케이, 좋았어. 가자.
검 하나만 믿고 이 먼 길을 나서다니.
진심을 담은 칭찬 한번 해주고 가자. 오, 와, 진짜 쟤 뭐 믿고 덤비지? 키키키키. 그러게. 좋았어. 동조해주고. 좋아.
바람을 따르되 이를 조심해라.
여성들이 남자한테 어떠한 뭐 직장 상사의 험담이나 이런 걸 할 때 그 남자한테 기대하는 것은 누가 잘못했는지 가려달라는 게 아니거든.
아직 죽긴 이르다.
직장 상사에게 너가 이런 점이 잘못됐어 이렇게 냉철하게 판단하는 게 아니고 나의 편이 되어줘 이런 거거든. 저 기집애한테도 편이 되어줘야 된다. 좋아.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간다.
미드갱 오면 내가 airborne 가능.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암키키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죄인은 잠들 수 없다.
스택을 모은 다음에 3stack째 얘를 친다, 4stack에 얘를 친다면 더 많은 딜을 넣을 수가 있지. airborne이 들어가면 궁으로 들어가 볼게. 바로 go go.
이 칼 정말 지겹도록 무겁고
Go! 야, 공중에 안 떴다. 어? 키키 공중에 안 떴다. 어? 겁나 뚱뚱한가봐. 키키키 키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리신한테 죽었는데 이렐리아? 세상에 너무 깊이 들어갔구나. 어? 너무 깊이 들어갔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 근데 좀 이상하다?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다.
아니 이거 분명히 마이콜님 11분에 이거 29stack 쌓았었는데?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뭐야? 나는 왜 29stack이 안 쌓이지? 정글 똑같이 돌았는데? 봇 갱각이에요. 봇 가요. 이미 늦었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이미 늦었네요.
날 쓰러뜨린다고 그게 될까?
곧 갱가요. 아, 미안해요. 이미 늦었어요. 너무 멀리 왔어. 내가 지금 top하고 가까워가지고 갱 가는 건 조금 무리예요. 이거.
싸움의 태도가
딱 이거 해주고. 아, 일로 뒤로 이동해야지. 오케이. 이러면 이제 평타 안 맞지. 좋아. 기다려, 기다려. 빨장을 겁나 빨리 올려요. 아, 빨장을 빨리 올리는구나. 저기는 마이콜님은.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오케이. 간다, 간다. 정글 루트 잘못된 거 아님? 루트 얘기하지 마.
적을 처치했습니다.
수학은 너무 어려워. 좋아, 좋아. Good shot.
몸이 듣고 싶나? 그렇게 해주마.
어, 야, 큰일 났다. 간다. 000. Airborne 쳐. 이거 왜 안 돼?
오케이. 갈게요. 먹으세요, 그거.
기약할 수는 없는 법.
오케이. 오케이. 다행. 살아있음에 감사하라. 야스오. 오케이.
한 번 실수하면 그걸로 끝이다.
가자. 이거 나왔지? 다다기! 나와라! 언제 나와? 나왔어? 6초, 6초. 좀만 기다리자. Warding하고 warding. 야, 이거.
정의?
랜턴 와드. 오케이, good.
말은 그럴싸하지.
나왔다. 먹자. 이거 새끼 거 막아야지. 자, Airborne 다 때리고.
내 칼, 오직 한 가지 목적.
이거 먹어주고, 마무리. 좋아. 그 다음에 다시 골렘. 골렘으로. Q 다음에 이선만인가요? 아니야. 나도 그런 줄 알았는데 마이콜님 보니까 W 선마시더라고.
덤벼 끝까지 내가 말이지.
그걸 보고 알았지. W 선마가 진리구나. 왔다. 나왔다. 나왔다. 반가워. 가능?
집으로 가는 길을 찾는 중일 뿐.
갱 가능? 오케이, 간다. Go go go.
아군이
뛰어.
말은 그럴싸하지.
야, 큰일 났다. 하, 세 명 다 맞았다. 하, 다다다다다, 다대기. 오케이, 여기서 이거 딜 넣고 여기서 이동하고, 제발 잡아, 제발 하늘이시여, 하늘이시여, 제발 딜을 넣어주십시오. 좋은 딜을. 아, 너무나 아까운 상황. 개피인 상황. 하지만 여기서 미스포춘 잡아내고, 애쉬 과연 미스포춘 잡아낼까요?
더블 킬.
한가한 놈, 아,
학살 중입니다.
못 잡아냅니다. 매우 안타까운 상황. 하지만 어쩔 수 없는 애석한 일. 아쉬운 발걸음을 등에 지고 터벅터벅 걸어가는 애쉬의 모습 아련합니다.
ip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인가?
서호 아빠님께서 별풍선 100개로 통큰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서호가 어떤 친구인지 모르겠지만 훌륭한 아버지를 두었으니 아버지처럼 훌륭하게 자라겠네요. 서호 아버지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것은 퀵뷰의 아버지 감사합니다.
내가 누군지 잊지 않을 것이다.
고맙습니다. 30대 초반이신가봐. 어린 아들이 있는 30대 초반이신가봐. 그런 것 같아. 이거 이러면 평타 안 오네. 어?
죽는 건 쉽지.
안녕하세요 형님 감사합니다. 멍청이님 감사합니다. 때려줄까님 팬가입 환영합니다. 똥물파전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케이. 잘하고 있죠? 캐리할 것 같아요. 느낌이 그래요.
멍청한 데는 약도 없지.
좋아. E 하나 더 올리자. W랑 E는 좀 공평하게 하나하나 올려야겠어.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케이. 바로 이거 딜 넣어주고.
어?
오명을 쓴
아주 이거 센스가 좋아요. 이런 걸 센스라고 한다죠. 자, 궁극기로 한번 지원해볼까요?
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Airbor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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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irborne.
이 칼 좀
Go 간다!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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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잡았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여기서 이거 잡고 밀 쓴 상태에서 오케이. 발차기 할 때 님들, 발차기 할 때 쉴드하면, 발차기 할 때 쉴드하면 다리 부러져요.
그 누구도 기약할 수 없는
쉴드에 발 맞고. 아니에요? <laughs> 두 명 같이. 오케이.
운명은 심각할 건
제발. 아, 아깝다. 어? 어? 오케이. 개고수.
지치지도 않고 달려드는
안돼, 안돼. 빠져야 돼, 빠져야 돼. 좋아. 오케이. 도망가, 도망가. 있나? 계세요? 아, 안 계시는구만. 오케이.
검 하나만 믿고 용기를 내서
<laughs> 개고수였다. 개고수였다. 박수, 박수. 정확히 마이콜님처럼 하고 있습니다. 오.
나에게 승리는 사치뿐.
저 아프리카 방송이에요. 야스오장인 미야콜 아십니까? 간다. 좋아. 저를 아십니까? BJ 해물파전님 스티커 10개 선물 감사합니다.
과거보다 한 발 앞서 나가.
파전 퀵뷰점님 초콜릿 5개 선물 감사합니다. 모름 관심 없음. 노력하겠습니다. 더욱더 감사합니다. 간다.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
집에 가서 static 단검 사자. 엄청 세지겠다. 아, 하하하하. 건승 건승. 퀵뷰 내나니 감사합니다. 괜찮잖아니 감사합니다. 좋아 좋아. 한 번 더 와요.
방랑자라고 길을 잃은 건 아니지.
리신 4번 옴. 오키 오키 오키. 5번 안 와서 정말 다행이네요. 오키 간다. 기다려. 지금 헤카림 네.
한 곳에 오래 머무를 수 없는 몸.
저마니까 네. 원래 근데 마이콜님은 22분에 무대까지 나오던데 나는 이거 돈이 왜 이렇게 없냐? 어? 더 잘 커야 되나? 어떻게 더 잘 크지? 지금 진짜 잘 큰 건데?
바람을 따르되 뒤를
지금 약간 기적적으로 잘 큰 것 같은데? 어? 어떻게 더 잘 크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더 잘 클 수가 있나? 좋아, 가자. 구운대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편안하게 끝내주마.
야, 이게 정글 도는 것도 방법이 있나봐. 마이콜님처럼 정글 도는 루트를 좀 연습을 해야겠다. 마이콜님 보면 22분에 무한의 대검이 뜨거든.
죄인은 잠들지.
엄청 세더라고. 운영도 잘하시고. 그걸 보면서 느꼈지. 나도 저렇게 하면 다이아 가겠구나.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거기에 대한 첫 발자국이 지금 이 판입니다. 가겠네요 진짜.
나에게
이렇게만 하면 다이아 가겠어요. 근데 이것만 하다가 다이아 가서 밴 당하면 어떡하지? 야스오? 야스오는 밴 자주 당하니까 미드 갈까봐 밴하면 어떡해? 나 정글 가는 것도 모르고.
이 길 끝까지 간다.
그러면 어떡하지? 웅조님 감사합니다.
오, 대머리, 대머리. 하!
사람 하나 망가지는 건 순식간이지.
잡았다! 아, 까비. 야, 잘했는데. 어쨌든 뭐 전멸 뺐으니까 그걸로 됐죠.
명예는 이름이 아닌 심장에 있는 것.
여기 없고, 레이, 오오오. 오케이. 이를 일단 쓰지 마. 지금이야, 빠생! 오케이, good. Good shot! Blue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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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blue다.
내 운명 내가 정해.
먹고. 야, 이거 큰일 났다. 그냥 궁 쓸까? 아니야, 아니야, 궁 쓰면 안 돼. 궁. 아, 원궁인데, 이거?
한번
오, 잘했다. 오, 뭐야, 이겼다. 오, good. 오, 하나 잘했나봐. 오, 몸빵 네가 하고 kill은 내가 먹고. 오케이, good. 오케이. <laughs> 몸빵은 네가 하고 kill은 내가 먹는다. 그것이 바로 나의 지론, 나의 좌우명이다. 오케이, good. 아버지의 좌우명대로 몸빵은 내가 제 적이하고 이득은 내가 받습니다. 손해는 너희들이 봐라.
내가 잊지 않을 것이다.
이득은 내가 본다. 그것이 바로 나의 개이득론. 오케이. 하하! 장마 나만 막는다. 왜냐? 손해는 내가 보면 안 되니까. 좋았어. Good, good, good. 뮤농님 감사합니다. 알았다. 마이콜님이 어떻게 무한의 대검 뜨는 줄 알겠다.
죽는 건
나도 나오겠다 이러다가 세상에 나도 무한의 대검 나오겠어? 어?
더 이상 도망치지 않는
이거 괜히 이거 이기는 건데.
제압되었.
아, 이거 제가 이기는 건데 이즈리얼이 들어왔네요. 다들 박수. 다들 박수. 제가 잘했으니까 다들 박수. 평소보다 2.7배 잘하고 있는 야스오에게 박수를 짝짝짝짝짝짝짝. 오케이, 짝짝짝짝. 오케이. 잘하고 있는 거임? 네, 2.7배요. 2.7배요.
전설의 춤.
2.7배요. 더 잘해주셈. 네, 노력할게요. 오케이, 가자. 공속 검사고요. 갑시다. 이제 공속은 필요 없어요.
잎사귀는 그저 떨어지기 마련이라.
아이고, 딸 망해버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오케이. 하하하하. 반응 속도가 조금 느리죠? 감사님님, 스위트 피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